이번 CPI 예상은 상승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상승을 보고 있어요. 상승을 좀 보고 있습니다. CPI 때. 3, 2, 1 지표 발표. 저 익절 200tick 됐습니다. 보입니까 이거? 맞죠? 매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4년 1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저는 오늘 월요일에 입금했던 증거금을 다시 출금했습니다. 1월 손실 다 멘징하고 현재 총 수익은 3,500만 원이네요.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1월이네요. 너무 힘든 매매가 이어지지만 결국 멘탈을 어떻게 잡고 흐름을 따라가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미국 증시 3대 지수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우량주는 강세를 보였지만 기술주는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12월 PPI가 발표된 이후 선물은 상승세를 보이며 기대감을 키웠지만 장중 방향성이 엇갈리며 불안정한 모습을 유지한 끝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는 PPI의 둔화가 일시적일 수도 있다는 우려와 더불어 오늘 발표될 CPI에 대한 경계감이 반영된 결과로 풀이가 됩니다. 경제지표를 살펴보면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작년 12월 PPI는 전월 대비 0.2% 상승을 했고 전월 대비 둔화된 모습을 보였고 시장 예상치는 밑돌았습니다. 반면 PCE 가격지수에 반영되는 항공요금은 전월 대비 7.2% 급등하고 22년 3월 이후 가장 큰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해 PPI 발표도 불구하고 물가 불안 심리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고 오늘 발표될 CPI에 대한 경계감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그니피센트 세븐 기업의 경우 고금리 환경의 영향으로 기술주는 약세를 보이고 전부 하락했습니다. 메타 플랫폼스는 2% 넘게 하락을 했고 테슬라와 엔비디아도 1% 이상 밀렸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틱톡 미국 사업 부문과 관련된 루머에도 불구하고 하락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반면 우량주는 강세를 보이고 다우지수를 견인을 했습니다. 오늘은 CPI가 있는 날입니다. 어제보다 더 무서운 무빙이 예상이 되니 다들 조심하자고요. 가자. 지금 무빙 보니 오늘도 단타가 생명이겠네요. 모두 단타로 살아남아 봅시다. 단타. 매수 진입할게요. 939.00 매수. 청산. 단타 성공. 제가 짧게 들어갔던 이유는 볼밴을 끊고 나와서 일단 진입을 했고요. 충분히 반등의 기회가 있겠다 싶어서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위에 마디값이 있기 때문에 이평선이 있었죠. 그래서 정리를 했습니다.
저는 먼저 들어가 있는데 노엘님 들어오셔서 확신으로 바뀌었죠. 든든했어요.
오늘도 힘내봅시다. 다들 화이팅!
씨발.
이번 CPI 예상은 상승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상승을 보고 있어요. 상승을 좀 보고 있습니다. CPI 때. 3, 2, 1 지표 발표. 저 익절 200tick 됐습니다. 보입니까 이거? 맞죠? 매수. 어제 PPI 같은 경우에도 근원은 예상치보다 하회를 했고, 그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나쁘진 않다, 충분히 잡을 수 있겠다 싶어서 PPI랑 연관돼서 잘 본 게 다행이에요. 지금은 PPI랑 연결성이 되게 좋았어요.
노엘님 지표 시작과 동시에 시장가로 진입하시나요?
아트님, 저 이거 롱 홀딩이었어요. 전 CPI 매수 보고 있었거든요. 홀딩했습니다.
아, 어제는요?
어제도 PPI 전에 들어갔죠. 자, 아트님, 어제 설명드렸던 건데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500분봉으로 보면 얘가 여기서 샛별형 캔들 만들어서 영망치를 만들었지만 지금 현재 바닥 자리예요. 500분봉 기준으로 볼 때. 자, 그럼 여기서 얘가 쭉 아래 꼬리 만들면서 크게 올라왔죠. 그러면서 여기서 또 변곡 캔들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전 그럼 여기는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충분히 바닥을 다졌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 추세가 거시경제도 그렇고 500분봉 차트를 봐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좀 상승을 좀 많이 봤던 이유가 이런 부분들 때문이에요. 장기 분봉도 지지를 받았고 거시경제도 상승이고 어제 PPI 지표 결과치도 봐도 그렇고, 그래서 좀 매수를 좀 강하게 봤던 이유는 이 부분이었어요. 3, 2, 1 본장 스타트! 지금부터 손절 짧게 잡고 계속 진행할게요. 모두 본장 화이팅! 매수 진입할게요. 206.25 매수 청산.
왜 이러는 걸까요?
여기가 되돌림 자리라고 했죠? 여기쯤에 되돌릴 것 같다고, 내가 여기서 되돌릴 것 같다고, 매물대 쌓여있다고 기억납니까?